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강남은 역시 강남의 의미는 상업용 부동산 아파트 왜 아닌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경제 실거래가 평당 2억 원 육박 강남은 역시 강남 요 기사의 강남은 역시 강남의 그 부동산은 상업용 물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실거래가 평당 2억 원 육박 요거는 상업용 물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강남구 상업시설, 그러니까 땅도 있고 건물도 있는 물건인데 상업용 물건을 이야기합니다. 대지 면적 한 평당 평균 가격은 1억 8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강남구 같은 경우에 서울 평균은 한 평당 8,900만 원 정도, 그리고 성수동 1, 2가, 성수동 1, 2가의 경우에 1억 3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지금 이야기된 가격은 땅 한 평당 가격이고, 그리고 상업용 물건에 대한 가격입니다. 그런데 가격은 급등했지만 거래량은 급감했다. 전반적으로 거품이 좀 있다는 이야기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무튼 지금 상업용 물건 땅 한 평당 가격을 한번 보았는데 주거지는 어떤가? 그 전에 상업지역과 주거지역 땅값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교차로, 사거리 정말 위치 좋은 곳에 상업용 물건이 있습니다. 당연히 용적률도 높겠죠. 반면에 주거용 땅은 조금 센터에서 벗어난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좋은 주거지라고 하더라도 교차로에 있는 경우는 거의 없죠. 일반적으로 교차로에서는 좀 떨어져 있고, 그리고 보다 일반적으로 가면은 대로변에서 작은 도로 따라서 좀 올라가야지 주거지가 위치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마디로 상업용 땅이 훨씬 좋은 땅일 경우가 많죠. 잘 생각해 보시면 강남역 몇 번 출구에서 우리 약속 잡아서 만나면 나가서 보면은 전부 상업용 물건이 있을 경우가 대부분이죠. 거의 대부분 전철역에서 나가면 상업용 물건이 보입니다. 그만큼 상업용 물건의 땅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주거용 땅에 비해서 훨씬 더 비싸고 가치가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상업용 물건과 주거용 물건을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상업용 물건이 훨씬 더 높습니다. 유식한 말로 땅 크기가 같으면 상업지 연면적이 훨씬 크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연면적이 큰 만큼 용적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땅의 가치가, 상업용 땅의 가치가 훨씬 더 가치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건물 있는 부동산 실거래가 평균 땅 한 평당 가격을 이렇게 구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은 상업시설에 대한 내용이죠. 지금 보면은 땅 한 평당 가격이고 서울, 성수, 강남 요 순서대로 해서 평균 가격이 땅 한 평당 서울은 8,900만 원, 성수는 1억 3,200만 원, 강남은 1억 8,100만 원입니다. 여기서 아파트 땅 한 평당 가격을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아파트보다도 상업시설의 용적률이 2배 이상이죠. 2배 이상입니다. 그래서 상업용 땅하고 아파트 땅하고 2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서울 평균 아파트 땅 한 평당 가격은 4,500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성수동은 6,600만 원, 강남은 9,100만 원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KB 통계를 보면은 강남구 아파트 전용 면적 1제곱미터당 평균 매매 가격, 최근 가격을 보면은 2,600만 원입니다. 2,600만 원. 그러면은 땅 한 평이 아니라 전용 면적 한 평당 가격으로 환산을 해보면 8,600만 원 정도 나오고, 요걸 다시 전용 면적 25평 가격을 한번 계산해 보면은 전용 25평, 전용 84 타입이죠. 30평 아파트 가격은 대략적으로 평균 21억 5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전용 84 타입 25평 요 타입의 땅 지분은 보통 15평 이내입니다. 15평 이내. 그래서 땅 한 평당 가격을 구하려면 15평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21억 5천만 원 나누기 15 하면은 한 평당, 땅 한 평당 1억 4,300만 원 정도 나옵니다. 강남구의 경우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 땅 한 평당 가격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서울 아파트 평균은 땅 한 평당 7,700만 원 정도 이렇게 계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를 좀 하면은 지금 표와 같습니다. 상업시설 가격을 바탕으로 추정한 아파트 땅 한 평당 가격이 지금 빨간 박스의 제일 왼쪽 1번에 나와 있고 2번이 그 통계자료에서 구한 값입니다. 서울하고 강남하고 이렇게 보면은 추정되는 가격이 서울은 땅 한 평당 4,500인데 통계는 7,700, 그러니까 과대평가 정도가 1.7배 정도 과대평가되어 있고 강남은 이렇게 계산하면은 1.6배 정도 과대평가되어 있습니다. 요걸 좀 해석해 보면은 첫 번째로 아파트가 전반적으로 심하게 과대평가되어 있다. 상업시설도 과대평가인데 그보다도 훨씬 더 과대평가되어 있는 것이 아파트이다. 그리고 2번 강남 아파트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요것은 서울 평균이 1.7배인데 강남 평균이 1.6배니까 강남 아파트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으나 사실은 이것은 요런 의미 같습니다. 사실은 중심지 부동산의 꽃은 주거가 아닌 상업용이라는 뜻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심지에 있는 상업용 물건은 변두리에 있는 상업용 물건으로 절대 대체가 안 되는 물건인데, 반면에 중심지에 있는 주거용 물건은 변두리에 있는 주거용 물건으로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왜냐하면은 주택은 나만 살면 되는 곳이고 상업용 물건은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제가 제목에 아파트는 아니라고 했는데 아파트 왜 아닌가 정리를 하면은 한국 부동산은 과대평가되어 있는데 특히나 아파트는 초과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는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 아파트가 왜 초과대평가되어 있는가? 역사죠, 역사. 요것은 역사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의 역사입니다. 100채가 있어도 임대소득세 사실상 제외된 것이 아파트죠. 주거용 물건, 임대소득세 지금까지 거의 제외되어 왔습니다. 그 이야기는 임대소득세가 제외되었다는 것은 종합소득세도 안 내도 되는 것이니까 소득이 많은 사람일수록, 부자면 부자일수록 5% 수익률 나오는 상업용 부동산보다도 2% 수익률 나오는 주거용 부동산이 더 이익이 크더라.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가 초과대평가되어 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3번 향후 임대소득세 및 재산세 현실화, 재산세는 언젠가는 현실화 될 겁니다. 재산세 올라갈 겁니다. 가격의 한 1% 정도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는 것인데 일단 그거를 빼더라도 임대소득세 이제 과세 조만간에 될 겁니다. 그러면 자산이 많은 사람 입장에서는 유리할 것이 하나도 없는 부동산이 되기 때문에 임대 수익률 좋은 상업용 물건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금융자산으로 자산을 배분하려고 하겠죠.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향후 대세는 일단 아파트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4번 특히나 센터의 꽃은 상업용 물건입니다. 센터의 꽃은 상업용 부동산, 지방에 있는 변두리에 있는 상업용 물건이 결코 대체할 수 없는 것이 센터의 상업용 물건입니다. 반면에 아파트는 변두리에 있는 아파트도 훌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마저도 아파트는 아니다. 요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